안녕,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. 무궁화 발차기, 축지법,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. 자영업자 대출이 또 상환유예가 되었어. 코로나로 인해 대출을 갚을 수가 없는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들이 늘어나자 정부는 계속해서 상환유예를 하였고 이번에는 2022년 3월까지 연장을 하게 되었어. 내년 3월이면 대통령 선거 날이지. 폭탄 돌리기라고 할 수가 있지. 허경영은 이 모든 사태를 내다봤는데 한번 보도록 하자.
1년 안에 우리에게 닥칠 이 엄청난 경제적인 사태, 이거는 중소기업도 무너져 가는데 계속 SOS가 와, 청와대로. 그럼 청와대는 야, 은행 금리를 내려줘라. 이자를 못 갚는다 저 사람들. 막 엉망이다 경영이. 세금도 못 낼 정도다. 세금도 줄여줘라. 난리가 나요. 그러면 은행이 문 닫는다고 아우성이에요. 도산합니다. 금통위에다 항의를 해. 금통위는 청와대 항의를 해. 이 금통위가 청와대 말을 탁탁 들어버리면 시중은행은 망하는 것이고, 금통위가 버티면 시중은행이 좀 버티는데 시중은행이 버티면 기업들이 줄도산하고, 이 네 개의 파워게임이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몰락하는 시작이 일어나고 있어요. 이건 심각한 문제가 앞으로 도래하는데, 모든 주식값은 하락하고 모든 시중은행은 도산 직전으로 가고 모든 융자 중지되고, 그게 내 눈앞에 오고 있어. 그거를 구할 수 있는 430의 신인이 여기 있다 이 말이에요.
이처럼 허경영은 이 사태를 다 내다보고 18세 이상 국민에게 긴급재정명령권을 발동해 1억 원의 코로나 긴급자금을 준다고 하였지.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어 죽느냐 사느냐.
뭐 어떤 놈이 대통령을 해도 나라는 망해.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온통 손톱만큼도 없어. 그 순간만 피해 나가겠다. 국민들한테 뭐 돈 40만 원 논아주자? 아이고.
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.